지난해에는 한앤컴퍼니의 에스케이 스페셜티 인수가 랜드마크 딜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분 팔십오 퍼센트를 이조 칠천팔억 원에 인수하는 거래였는데요. 앞서 한앤코는 에스케이엠펄스 파인세라믹스 사업부, 에스케이디앤디 구주를 인수한 데 이어 에스케이 스페셜티 인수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국내 엠 앤 에이 시장은 그간의 침체기가 무색하게 사 년 만에 최고 거래 규모를 나타내며 화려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발 대규모 자금 유치나 매각딜에 더불어 외국계 피이들도 앞다퉈 국내 자본시장에서 존재감을 나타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지난 한 해 국내 엠 앤 에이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딜과 기관들을 더벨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더벨 엠 앤 에이부 윤준영 기자입니다. 지난 한 해 국내 엠 앤 에이 시장의 거래 건수는 총 육백구십일 건으로 거래 규모는 구십조 칠천백구십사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비교해 거래 건수는 백이십일 건 늘었고 거래액은 사십일조 구백육억 원 증가했습니다. 거래액은 삼 년 연속 하락세에 마침표를 찍고 급반등했는데요. 활황기였던 이천이십일 년 팔십칠조 천사백칠십칠억 원을 기록한 이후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간 거래액은 줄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긴 침체를 끝내고 사 년 만에 거래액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거래 건수가 늘어난 데다 조단위 빅딜이 대거 성사되면서 거래액은 가파르게 늘어났습니다. 한앤컴퍼니의 에스케이 스페셜티 인수가 랜드마크 딜로 꼽히는데요. 한앤컴퍼니는 에스케이 스페셜티 지분 팔십오 퍼센트를 이조 칠천팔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에스케이그룹과의 긴밀한 협업 관계를 다시금 입증한 셈인데요. 앞서 한앤코는 에스케이엠펄스 파인세라믹스 사업부, 에스케이디앤디 구주를 인수한 데 이어 에스케이 스페셜티 인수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자문사 순위에서는 삼일 피더블유씨가 이변 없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일 피더블유씨는 금융자문과 회계자문 모두 일 위에 올랐는데요. 삼일 피더블유씨의 이관왕은 올해로 사 년째입니다. 삼일 피더블유씨는 금융자문 실적 이십조 이백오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백이십삼 건의 딜을 조력하면서 자문사 중 유일하게 이십조 원을 돌파했는데요. 이 위권과 비교해 금액이 두 배가량 높았고 자문 건수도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금액 점유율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로 사분의 일을 넘어섰고 건수 점유율도 사십사 점 팔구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금융자문 이 위는 유비에스의 몫이었습니다. 유비에스는 열두 건의 딜의 자문을 제공해 주었는데요. 자문액은 십조 육천삼백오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삼 위에 비해 자문 건수는 적었지만 금액은 더 컸는데요. 삼성전자의 플렉트그룹 인수거래, 우리금융지주의 동양생명 및 에이비엘생명 인수거래 등 조단위 거래의 매각 측 자문을 맡으면서 실적을 쌓은 영향인데요. 삼 위는 오십일 건의 딜에 십조 삼천사백오십팔억 원 규모로 자문을 제공한 삼정 케이피엠지가 차지했습니다. 금번 리그 테이블에서 주목할 만한 딜은 두나무와 네이버 파이낸셜의 합병건이었는데요. 더벨 리그 테이블은 체결이 아닌 완료를 기준으로 삼기는 하지만 금번 두나무 합병 딜은 십 조가 넘는 역대급 규모의 딜이었던 만큼 완료 이전부터 자문사들의 관심이 몰렸던 딜입니다. 금융자문사 중에서는 제이피모건과 삼일피더블유씨가 네이버 파이낸셜 측의 자문을 맡았고, 회계실사는 삼일피더블유씨와 삼정케이피엠지가 두나무 측을 도왔습니다. 로펌들도 해당 딜에 다수 참여하였는데요. 김앤장이 두나무 측을, 네이버 파이낸셜 쪽은 세종, 율촌, 화우 등이 조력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로펌 순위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김앤장이 이번에도 엠 앤 에이 시장 법률 자문의 절대 강자로 올라섰습니다. 김앤장은 이천이십오 년 완료 기준 백십팔 건, 조정 점유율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시장 선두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김앤장은 연초부터 대형 딜을 다수 확보하며 이 위권과 격차를 유지했는데요. 나래 여주에너지 서비스 전환우선주 인수, 에스케이 스페셜티 인수 등 조단위 굵직한 딜을 자문했습니다. 이 위는 광장, 삼 위는 세종이 올랐습니다. 광장은 엘지화학 수처리 사업 매각, 에스케이 스페셜티 매각 등 굵직한 기업 자문 딜을 따냈으며 세종은 리뉴어스, 리뉴원 매각 등이 주요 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내 엠 앤 에이 시장은 거래 규모와 딜의 질 모두에서 반등을 증명한 한 해였습니다. 조단위 빅딜이 거래액을 끌어올렸고 자문사와 로펌 간 경쟁 구도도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다만 이번 회복이 일회성 반등인지 구조적 회복의 출발점인지는 이천이십육 년 시장이 답을 내릴 겁니다. 지금까지 윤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